네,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파워로직스입니다. 파워로직스 최근에 이 초전도체 이슈로 잘 올라왔던 종목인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실 거예요. 아, 이거 혹시 예전에 이때처럼 똑같은 것을 반복하는 게 아닌가, 이번에 한번 죽어서 다시 또 못 올라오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를 하실 텐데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상황은 이때랑은 전혀 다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등이 또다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워로직스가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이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잘 올라갈 때 파워로직스는 그에 못하게 조금 더디게 움직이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고 계속 머뭇거리다가 갑작스럽게 악재가 나오니까 주가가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매수세들이 위축된 상황이라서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여기 밑에서 이 물량들을 받아먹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누군가 밑에서는 매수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말은 여기에서 매수한 주체들은 이 다음을 노리고 있겠구나. 그래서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들 전체적인 움직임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대장주의 움직임을 보실 필요가 있는데, 그동안 파워로직스가 올라왔던 게 이 신성델타테크가 올라갈 때도 올라갔었고 이 CCS가 올라갈 때도 올라갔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CCS 같은 경우 완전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조금 더디게 움직이고 있는 거지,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떨어지지 않고 여기 고점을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성델타테크 역시 뭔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고, 모두가 아시다시피 3월 4일에 일정이 남아있죠. 그리고 이때 초전도체가 맞다, 그러한 결론만 나온다면 신성델타테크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움직일 것이고 파워로직스 역시 마찬가지인 상황인 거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은 신성델타테크가 대장으로 먼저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파워로직스는 따라가는 종목으로 같이 움직이겠죠. 근데 한 가지 우려되는 상황이라면 만약 초전도체 발표가 나오기 이전에 이 주가가 먼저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파워로직스는 여기에서 강한 매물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6,000원 이상부터 강하게 물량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 이유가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은 단기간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해서 팔 수 있는 기회도 한번 못 얻어보고 물릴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강한 매물이 나올 건데 어차피 이거 발표만 나면은 이거 다 뚫고 올라갈 거예요. 신고가 갱신하면서 올라갈 테니까 거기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마시고, 여기서 밀리면 아, 여기서 밀릴 만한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 매물들 소화하는 과정이구나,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3월 4일 발표 이전에 지금 거래일이 두 번 남았습니다. 이 두 번 내에 반드시 어떠한 조짐이 보일 겁니다. 그때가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파워로직스가 일단은 발표를 앞두고 있고 이미 바닥에서 어느 정도 올라온 상황에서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라서 어느 정도 불안해할 수 있는 구간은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불안해할 필요 없다. 어차피 결론은 초전도체가 맞다라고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미국에서 발표를 하잖아요. 이 미국에서 초청을 할 땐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고 초청을 하는 거지 어중이 떠중이를 초청해서 이렇게 발표시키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기다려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사실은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우리가 항상 저점에서 매수하는 그러한 습관을 가져야 돼요. 이렇게 한참 올라갈 때 관심 갖기보단 저점에서 조금씩 꿈틀거리는 움직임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렇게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 같이 매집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지금도 3월이 되면 2배 이상 올라갈 만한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파워로직스 주주분들, 파워로직스는 바닥에서 잡는 거 놓치셨지만 이 종목은 바닥에서 잡는 거 놓치지 마시라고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 놓치면 아쉽잖아요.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2개월 만에 시장 대비 8%, 1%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75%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12월 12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4,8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010-8248-5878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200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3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1월 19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12,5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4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고, 뭐 20%, 30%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